오늘이 이제 중대한 고비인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저희는 어려운 여건 속에서 어떻게든지 파국만은 막아보기 위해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지혜도 동원하고 또 저희가 양보할 수 있는 모든 것 다 양보해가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저희는 그러나 원칙은 훼손치 않고 원칙은 고수하겠다는 그런 자세로 여기까지 왔는데 투트랙으로 진행되고 있는 협상, 참으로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는 그런 보고 말씀드립니다. 협상이 완전히 타결될 가능성은 결코 크지 않다. 대단히 비관적이다라는 그런 보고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그리고 한나라당은 지금 협상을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강행 처리를 위해서 자기들의 수순을 착착 진행하고 있는 그런 이중적인 태도도 보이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아마 김영호 의장께서도 어제 저녁 국회의장석을 점거하고 본회의장을 점거하고 그리고 이제 이 국회에서 밤을 지새는 아마 세계 어떤 나라의 국회의장이 자기 의장석을 점거하고 저렇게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긴장감을 불러일으키고 전후를 감돌게 하는 그런 상황이 지속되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사대강 사업과 관련된 예산 협상, 우리 박병석 위원장님 참으로 어렵게 고생하고 계십니다만 어제 조금 전에 우리 정세균 대표께서 말씀해 주신 국민위원회 우리의 제안으로 새로운 이 논의의 틀을 하나 일궈냈습니다만 그러나 예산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아무런 진전도 없습니다. 특히 수공 예산은 그렇다 치더라도 국토부 예산, 삼 조 전에 국토부 예산은 저희가 많이 양보를 해서 현실적으로 조정할 수 있는 그런 이 가능성을 제시를 했습니다. 국토부, 농림부, 환경부 전부 다 해서 저희는 일조 사천오백이십억 정도 삭감하고 조정해서 사업 규모 또 사업 시한 조정하자라고 제안하고 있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막무가내로 버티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아마 저희가 요구하는 요구사항 받아들일 가능성 별로 크지 않습니다. 저는 이 부분마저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그런다면 협상 타결 가능성 없는 것으로 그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 드리면서 마지막 순간까지 노력하겠지만 이 부분 이 결코 전망 밝지 않다는 말씀드립니다. 이 자리를 통해서 간곡하게 호소합니다. 지금 이 부분에 관한 실질적인 결정권, 제가 여러 채널로 다 확인해보고 여기저기 두들겨봤지만 청와대, 청와대에 계시는 이명박 대통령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정부의 실무 책임자들도 청와대의 참모들도 이 어려운 상황에 대해서 대통령한테 보고하는 사람이, 대통령에게 어려운 사정을 실정을 알리는 사람이 거의 전무한 것 같고, 또 이명박 대통령은 이 원전 수주에 취해 있는 게 아닌지, 이 국회의 어려운 현실에 대해서는 왜 외면하고 있는지 참으로 안타까운 심정 금할 길이 없다는 말씀드립니다. 아무튼 오늘 저희는 이렇게 닫힌 문 열기 위해서 저희가 최선의 노력을 다 하겠지만 이게 열리지 않는 한 협상 타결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것이라는 점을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이시종 의원님이 진행하고 있는 일반 예산, 이 부분도 난항인 점에서는 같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금년 정부 예산안 이백구십일조 팔천은 장, 이 내년입니다. 내년 예산안 이백구십일조 팔천은 금년 예산 추경까지를 포함한 삼백일조 팔천을 정확하게 십조 줄인 규모입니다. 거기다가 사대강 사업 때문에 사대강 사업의 오조 사천, 이것까지 합치면 십오조 사천 규모가 줄인 것입니다. 따라서 예산 조정 작업이라는 것은 전체적인 각 부처 모든 예산 다 삭감해서 삭감 규모를 놓고, 그리고 이제 정책사업, 이 여러 가지 민생, 민원 이런 것들을 증액해 나가는 게 그런 절차 과정을 통해 이루어지는데 삭감 규모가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민주당이 그토록 하고 싶어 했던 일자리, 교육, 복지, 또 그리고 이 민생과 관련된 중산층과 서민의 생활과 관련된 그런 예산, 난항에 이 직면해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그야말로 이 흉내만 내고 모양만 갖추기 위한 그런 이 정부 여당의 태도에 갇혀서 진척이 없다는 말씀드립니다. 이 자리를 통해서 제가 이제 우리 의원님들께 특히 농촌 지역의 어려운 지역의 지역구 의원님들께 참으로 어려운 그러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예산 과정에서 그동안 우리 많이 고민하고 고심하고 특히 여결에 참여했던 의원님들 참으로 정말 큰 고통 크시고 고심이 많습니다만, 이 내년 예산 속에서는 우리는 지역구 예산 이 챙기는 것 전부 다 포기하자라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또 실제로 지금까지 그렇게 왔습니다만 우리는 이 자리를 통해서 지역구 예산 다 이 내년 지역구 예산 챙기는 것은 일체 하지 않겠다.
그리고 이제 조금이라도 공간이 생기면 민생, 서민, 특히 어려움 속에서 이 양극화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민생 예산 챙기는데 주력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또 복지와 교육과 관련된 일자리와 관련된 예산 조금이라도 더 채우는데 최선을 다했다는 말씀 올리겠습니다. 그러나 상황 자체가 지극히 비관적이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 그러한 우리 뼈를 깎는 노력을 통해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두 가지 목표, 하나는 사대강 사업과 관련된 우리의 원칙을 지키고 당당하게 싸워나가기 위한 그런 이 목표와, 또 중산층과 서민을 위해서 어려운 양극화 속에서 고통받는 국민들을 위해서 우리 민주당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동시에 해나가겠다는 말씀드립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이런 속에서 우리의 희생과 우리의 이 고통 없이는 이 난국 돌파할 수 없다는 말씀드리면서 그 점에 대해서 우리 의원님들 이 적극적인 이 동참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오늘 상황은 일촉즉발입니다. 아마 오늘 오후 두 시에 본회의 예정되어 있습니다만 아마 이 시간 이후부터는 우리는 초긴장 상태로 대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언제 저 사람들이 협상 파기 선언하고 밀려올지 알 수 없는 그런 형태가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우리는 마지막 순간까지 타결을 위해서 최선 노력을 다하겠지만 저쪽에는 일방적으로 치고 들어올 만반의 준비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 틈을 엿보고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시면서 오늘은 힘들지만 이 그야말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 다해서 이 막겠다는 자세로, 또 국민을 위해서 당당하게 싸우겠다는 자세로 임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